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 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으름이라. 야엘이 나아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라고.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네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여호와는 야빈을 점점 눌러 올려서 마침내 가나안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아멘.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사사기 말씀 4장 드보라와 바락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저번 주에 이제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저주저 했던 바락은 자기에게 돌아올 수 있는 영광을 이제 뺏기게 됩니다. 하나님 하시는 일은 결코 변경되지 않죠. 문제는 누가 하나님의 명령에 즉시 순종하는가의 문제입니다.
바락이 만약에 순종했다면 바락의 큰 영광이 돌아갔겠지만 바락이 불순종, 즉시 순종하지 못함으로 그 영광은 이제 야엘이라는 여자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제 보면 성경에 갑자기 11절에 모세의 장인 호밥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우리 보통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복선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렇죠? 앞으로 이제 벌어질 사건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뭐 영화에서 그런 장면들 많이 나와요. 누굴 만나러 이제 허겁지겁 다가는데 갑자기 식탁에 있는 컵이 깨집니다. 그럼 어떤 의미죠? 아, 뭔가 불행한 일이 이제 벌어지겠구나라는 것을 보여주죠. 갑자기 잘 걸려있던 액자가 넘어져서 깨져요. 그럼 앞으로 좋지 않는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복선의 장면인데, 오늘 11절은 어찌 보면 그런 복선의 한 장면입니다. 앞으로 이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에게서 뭔 일이 일어나겠구나라는 것을 미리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헤벨의 아내 야엘에 의해서 야빈의 군단장관 시스라가 죽임을 당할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락이 이제 다볼산에 올라가게 됩니다. 어떤 군사 작전은 아무도 모르게 신속하게 해야죠. 그런데 12절에 보니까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게 됩니다. 몰래 신속하게 그런 군대 그런 작전을 펼치고 있는데 그 정보를 시스라에게 이제 전달되게 되는 것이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시스라가 철병거 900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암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으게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다볼산으로 갔는데 적에게 노출이 되었고 오히려 적이 더 전쟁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으면 뭔가 기습작전으로 인하여서 좀 더 전쟁을 쉽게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정말 승리와 형통의 대로가 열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적에게 절대로 노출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기대와 확신이 한 번에 무너지게 됩니다. 시스라의 병력을 오히려 전투 태세를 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모든 그 시스라의 백성들도 소환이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우리가 첫 번째 드는 생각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함이 들겠죠. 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했는데 왜 뜻하지 않는 일이 벌어졌는가, 오히려 더 상황이 안 좋게 됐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의 짧은 소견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최악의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말씀을 보면 시스라 병거 900대와 백성들이 모집한 곳이 어디입니까? 기손강으로 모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드보라에게 시스라와 그의 병거와 군대를 어디로 이끌어내신다고 약속하셨냐면 기손강으로 이끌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7절 한번 볼까요? 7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7절입니다. 시작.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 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운이 없어서 군사작전이 탄로가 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그 계획이 이미 시스라의 병력들을 어디로 집합시키고 하나님께서 내 손에 넘겨준다고 이야기했냐면 기손강으로 이끌게 할 것이고 그리고 그들을 네 손에 넘겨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바락의 입장에서 상황이 더 안 좋게 된 것이 아니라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한 면만 보고 한 상황만 생각하면 일이 나쁘게 뭔가 꼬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본 것이 최선이고 최고의 길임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온전히 신뢰할 때 비록 내가 짧은 경험으로 나의 짧은 식견으로 뭔가 좋지 않다라고 왜 이렇게 일이 꼬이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신앙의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그것이 오히려 최선이고 최고의 길이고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놓으시고 예비해 놓으신 것임을 우리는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시스라가 드보라에게 이야기해요. 14절 보니까 바락에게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게 돼요. 드보라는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손에 이 시스라를 넘겨준 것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락에게 다볼산에서 내려가서 싸울 것을 명령하는 거죠. 일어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락이 주저앉았기 때문에 일어나라고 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굳게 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굳게 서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진리를 붙들고 있는데 이 세상에서 도저히 살 수 없도록 일이 진행될 때 이것은 나의 전쟁이 아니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싸워야 할 전쟁입니다. 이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은 내가 어떻게 해도 변하지 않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죽이지 못하죠. 단지 침체하게 만들고 절망 가운데 머물게 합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믿음으로 일어서는 것이죠. 믿음에 굳게 서 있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그 다음 일은 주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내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불안이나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이죠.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쳐올 때 내가 그것을 붙들고 있으면 그것은 나의 전쟁이 되지만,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면 그것은 하나님의 전쟁이 되는 것이죠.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내가 염려하지 않기로 믿음으로 굳게 결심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다시 고민하거나 그 문제에 빠지지 않도록 내 마음을 온전히 지켜나가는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이 일하게 하심을 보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근데 우리가 좀 더 말씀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볼산에 진을 쳤어요. 다볼산에 진을 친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이스라엘이 산에 그렇게 병력들을 10,000명의 병력들을 산에 진을 쳤을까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죠. 상대방이 무엇을 갖고 있어요? 전차를 갖고 있습니다. 전차는 평지에 있을 때, 평지에서 싸울 때 가장 강력한 무기죠. 그러니까 전쟁을 아는 바락은 그 평지에 진을 친 것이 아니라 다볼산에 진을 쳤습니다. 전쟁 전략에 조그마한 상식이 있어도 당연하죠. 전차는 그런 산이나 비탈길에서는 큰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볼산에 진을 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산 위에서 버텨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내려오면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죠. 시스라는 애초에 전쟁을 아마 장기전으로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볼산에 진을 쳤다는 것은 저들이 쉽게 내려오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 전쟁이 장기전으로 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가득 찬 드보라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려가 싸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산에 진을 쳤는데 평지로 내려가서 기손강에 머무른 전차들과 싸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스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적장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전쟁의 경험이 없는 어리석은 장군으로 비춰질 뿐이죠. 전쟁의 기본 전술도 전략도 모르는, 정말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사람의 전술입니다. 그런데 시스라가 한 가지 간과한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이끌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전쟁에 참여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인 눈과 전술의 전략으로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살 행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전쟁을 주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계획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쟁에 참여하실 때 자연 현상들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특별히 나타나지 않아요. 우리 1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보니까 여기에서는 그냥 칼날로 혼란에 빠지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병거에 용감하게 맞선 이스라엘 백성들로 우리가 좀 그렇게 이해가 될 수 있는데요. 근데 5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벌이셨는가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데, 우리 4절 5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4절 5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산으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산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우리 5장을 쭉 보면 하나님께서 이 다볼산에서 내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는 어떤 일을 행하셨냐면 바로 비를 내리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기손강은 건기와 우기 때 완전히 달라지는 지형인데요. 건기에는 물이 없기 때문에 땅 바닥이 전차가 다닐 수 있는 그런 땅이 굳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비가 내리지 않기 때문에 그 철병거가 900대나 있어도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땅이에요. 그런데 여기가 그냥 우기가 돼서 비가 내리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비가 내리면 그 땅은 물을 온전히 흡수하지 못하는 그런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이 금방 불어나서 진흙으로 변하는 그런 땅이라는 것이죠. 그럼 아무리 기동성이 좋은 그런 철병거라 하더라도 비가 오고 땅이 진흙탕이 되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 쓸모가 없죠. 혹시 우리 그 진흙 있는 곳에서 뭐 자전거라든지 아니면 그런 것을 혹시 뭐 끌고 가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 자전거를 진흙탕에서 끌고 가본 경험 있는 분은 아마 예전에 제가 느꼈던 마음하고 똑같을 거예요. 자전거를 버리고 가고 싶다. 도저히 뭐 어떻게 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비가 올 일이 없는 건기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비를 내리셨습니다. 진흙에서의 병거는 오히려 거추장스러운 물건이 되어 버리는 거죠. 이미 전차가 무용지물이 되었다면 그 병사들은 병거에 내려와 싸워야 합니다. 이제는 창과 화살의 그런 전쟁입니다. 그런데 철갑을 두른 시스라의 군대는 이스라엘 군대와 맞서 싸우기에 너무나도 불리한 그런 조건이죠. 이 무거운 철갑을 입고 갑옷을 입는데 진흙에서 또 싸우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히려 발이 더욱더 깊게 빠져서 움직이기가 힘들게 되는 거죠. 전쟁은 뭐 보지 않아도 뻔한 결과로 나타납니다. 오히려 무기, 전쟁 물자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더 유리한 지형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시스라는 어떻게 됐냐? 병거에 내려서 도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철 병거는 야빈과 시스라 승리자로 만든 최고의 병기였고 지난 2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손을 괴롭힌 흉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철 병거가 오히려 이제는 귀찮은 물건이 되었고 오히려 자신들의 발목을 붙잡는 거추장스러운 물건이 되어버린 것이죠. 근데 가만히 보면 세상에는 이러한 철 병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의 인생의 성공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그 나에게 행복과 기쁨과 성공을 가져다 줄 것 같은 그런 철 병거들이 결국에 나중에 내 인생의 치명적인 족쇄로 작용하는 병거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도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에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를 벗어난다면 불행의 원흉으로 무기로 바뀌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공이 처음에는 어떤 재정이, 돈이 나에게 인생의 성공을 가져다 준 철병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내가 그것을 쫓고 가다 보면 결국엔 그것이 나의 발목을 잡고 내 인생에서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그런 원흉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것이 안전한 것이지, 그리스도를 벗어나면 그것은 나를 죽이고 나에게 불행을 가져다주는 그런 도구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락은 도망하는 시스라 군대 끝까지 추격하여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제거하게 됩니다. 오늘 보니까 완승이에요. 한 대의 철 병거도 없이 이룬 승리였습니다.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락의 군대가 전투력이 좋다든지 아니면 그들의 군사 작전이 뛰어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승리할 수 있었죠. 아무리 적의 그 철 병거가 있었더라도 그 내려가서 싸우라는 그 명령 가운데 순종했더니 승리를 얻게 된 것이죠. 모든 전쟁은 적들이 아무리 많은 무기와 튼튼한 철 병거로 무장을 해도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를 보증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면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눈에 보일 때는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어요. 전쟁의 전자도 모른다라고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너무나도 바보와 같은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한 곳은 어디냐? 겐 사람 헤벨 아내 야엘의 장막입니다. 아까 우리가 11절에 갑자기 뜬금없이 나온 그 장막인데요. 앞에서 장인의 호밥의 자손 야엘을 언급한 것을 언급한 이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스라가 이곳을 피난처로 삼은 이유는 아마 그 야빈과 헤벨 사이에 화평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겐 사람들은 유목민이었거든요. 유목민들은 이렇게 지역을 옮겨서 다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과 항상 좋은 관계를 맺어야 돼요. 왜냐하면 항상 돌아다니는데 누군가 적대적인 관계를 맺고 있으면 그 지역에 머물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삽니다. 아마 이 하솔도 이 시스라와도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을 겁니다. 또 유목민의 전통대로 자기들이 만나는 사람이 적이든 친구든 모두를 다 친절히 맞아주는 전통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엘은 시스라를 영접합니다. 어찌 보면 시스라는 야엘의 긍정적인 반응에 안도감을 느꼈겠죠. 전쟁에서 이거 도망치는데 내가 어느 장막에 들어갔는데 그 사람이 나를 반갑게 맞아주면 당연히 안도감을 느끼며 그 장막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목말라하는 시스라, 전쟁에서 얼마나 이게 도망쳐 나왔겠습니까? 목말라하는 시스라에게 물을 달라고 했는데 야엘은 무엇을 줍니까? 대신에 젖을 주는 거예요. 이게 더욱더 대단한 호의를 베풀어 줬죠. 그래서 시스라는 야엘을 전혀 의심하지 않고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어떤 부탁이냐? 우리 문 밖에서 망을 좀 봐달라라고 하면서 깊은 잠에 빠지게 돼요. 전쟁을 하다가 도망가는 중인데 장막에서 잠을 잔다는 것이 뭐 쉽게 이해는 되지 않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긴장이 풀린 상태에서 또한 따뜻한 우유도 먹다 보니까 뭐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 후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 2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니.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으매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예, 어찌 보면 좀 이렇게 비참한 장면이고 잔인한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유목민의 여자들은 장막을 친 전문가죠. 이게 옮겨 다니니까 장막을 시도 때도 없이 아마 쳤을 겁니다. 그래서 그 장막, 그녀는 시스라가 잠든 것을 보고 장막 말뚝을 가지고 들어가서 그 시스라의 머리 관자놀이에 말뚝을 박아서 죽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보면서 아, 아내에게 정말 잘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한편으로는 아내보다 늦게 자야 하나? 라는 생각도 이게 <laughs> 듭니다. 뭐 이게 너무나 이게 잔인한 그런 모습이죠. 근데 왜 야엘은 평화관계에 있는 시스라를 죽였을까? 뭐 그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근데 본문에서는 정확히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왜 죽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야엘을 사용하셔서 야빈의 군대장관 시스라를 죽여셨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앞에서 바락이 우물쭈물하고 불순종할 때 이런 이야기를 이런 말씀하셨어요. 우리 9절 말씀을 한번 같이 4장 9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clears throat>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드보라가 여호와께서 이 야빈의 군대 시스라 우리 손에 넘기셨다. 그래서 이제 바락에게 찾아가서 당신이 일어나서 그 군대와 전쟁을 하라. 하나님께서 이미 넘겨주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바락이 어떻게 합니까? 우물쭈물했죠. 주저주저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제안을 해요. 이 드보라 당신이 나와 함께 간다면 나도 함께 갈 것이고 당신이 가지 않는다면 나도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기보다는 그 드보라가 함께 있으면 오히려 좋다라고 이야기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신뢰하지 못한 결과이죠. 그런데 드보라가 이야기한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야. 그런데 너가 영광을, 내가 너와 함께 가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영광을 너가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신에 그 영광은 다른 여자가 얻게 될 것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전쟁에서 가장 큰 승리의 영광을 이방 여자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왜 야엘이 평화관계에 있는 시스라를 죽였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편으로는 확실히 하나님께서 이 야엘을 사용하셨다라는 거죠. 뒤늦게 시스라를 추적해온 바락은 야엘의 장막에서 죽어있는 시스라의 시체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나 그 약속에 무조건 순종하지 못한 바락은 영광을 얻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날 시스라의 죽음을 통해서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시켰습니다. 전차 900기가 다 파손됐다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해방을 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억압자를 완전히 제거해 주셨어요. 그러면 이 야엘에 대한 평가가 과연 어떻게 될까? 하나님께서는 이 시스라를 죽인 야엘을 과연 뭐라고 평가하실까? 우리 한번 5장 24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 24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하나님께서 이 야엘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십니까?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은 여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이 야엘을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죠. 야엘은 전사도 아니죠. 그리고 전쟁과는 거리가 먼 그냥 한 가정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면 또 이 야엘이 다른 여자들보다 복을 받는다라고 말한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 편에 서기로 결정을 한 것이죠. 분명히 그 평화를 화평을 누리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스라엘과 그 야빈, 시스라의 관계도 다 알고 있는 그런 야엘이 누구냐? 바로 이스라엘 편에 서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자신의 행동이 위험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돕는 길을 선택을 한 겁니다. 우리도 때로는 신앙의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과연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결정해야 될까? 그럴 때 때로는 신앙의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믿음으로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정할 때 어떨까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수많은 선택들이 있죠. 오늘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선택들을 했습니까? 그런데 그 선택의 기준이 하나님의 편으로 서기로 결정을 하고, 비록 나에게 어떤 위험이 있더라도, 비록 나에게 어떤 손해가 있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기로 계획을 하고 결정을 하고 그 하나님의 편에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작은 일이라도 정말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작다라고 정말 사소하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놓치는 어리석음을 우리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든지 주님 편에 서기로 결정하고 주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행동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우리가 쓰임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야엘은 정말 그냥 등장하는 여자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정하고 이스라엘을 돕기로 결정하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여인들보다 복을 받는 여자라고 주님께서 평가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선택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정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로 우리가 결정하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평가는 야엘의 평가와 동일하겠죠. 다른 사람들보다 복을 받고 또한 복을 누리는 그런 평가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올 시간 기도할